오늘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가지고 죽은 자들이 주의 음성 들을 때의 모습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와 경배와 영광을 돌려드리고 오늘도 예수님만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날이죠. 그래서 부활절 그 예배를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을 전할까 고민하다가, 아, 그래. 마지막 부활의 모습을 설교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부활이요, 마지막 부활이 있어요. 뭐냐면 주님 재림 그날 때에, 재림하실 때에 마지막으로 모든 이들이 부활하거든요. 그 현상에 대해서 그때 어떤 모습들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지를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은 어떤 사건이 있었 후의 일이에요. 어떤 사건이냐면 베데스다 연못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 년 된 병자를 예수님께서 치유하셨어요. 삼십 년 동안 누워있는데 그 베데스다 연못에 물길이 이렇게 돌 때에 거기에 연못에 들어가면 치유된다라는 믿음을 가졌고 삼십 년 동안 거기에 누워있었어요. 정말 거, 그 연못에 치유함이 있었을까요? 있었겠죠. 삼십 년 동안 누워있다는 것은 그런 기적들을 보면서 아, 나도 그 기적을 경험하고 싶어라고 있기 때문에 삼십 년 버틴 거예요. 삼십 년 동안 그런 일이 없었으면 뭐 버틸 수 있겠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한 가지 함정이 있었어요. 뭐냐면 누구 하나 그 병자를 넣어주지 않았다는 거죠. 삼십 년 동안. 거긴 욕심 있고 탐욕이 있었어요. 베데스다라는 연못에 숨겨져 있는 비밀은 욕심과 탐욕입니다. 베데스다라는 뜻은 치유의 샘이라는 뜻이거든요. 치유라는 의미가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자기가 치유받기 원하고 자기가 복받기를 원하면서 탐욕의 연못이에요. 어찌 보면 가장 아름다운 연못이죠. 그 곳이, 야, 천사가 와서 물 휘어줄 때 들어가면 모든 사람이 치유받는데, 그런데 딱 한 사람만 치유받는데, 아름다운 치유의 이름에 가장된 탐욕과 불신과 욕심이 뒤엉켜버린 가장 추악한 장소였어요. 가장 추악한 장소. 기독교인은 베데스다 연못의 은혜를 바라면 안 됩니다, 사실은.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장된 가장 추악한 곳이 베데스다 연못이었어요. 그곳에서 예수님은 삼십 년 된 병자를 치유합니다. 베데스다 연못의 은혜가 아닌 예수 보혈의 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를 치유하고 그에게 안식을 줬어요. 그런데 그게 안식일에 일어난 일이었어요. 그러면서 제사장과 서기관들이 그것을 불법이다 하면서 예수님을 공격하였고, 예수님은 거기서 나는 하나님과 하나다라는 그런 주장을 하셨어요. 더 난리가 났습니다. 죽여라. 하나님을 모독했다. 죽여라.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있는데 그때에 이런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죄악과 고통이 충만한 베데스다 연못, 어떻게 보면 아름다움으로 가장되어 있는 그 추악한 곳에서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그 치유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나타났을 때에 예수님은 부활의 모습을 선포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어요. 아주 큰 의미가 있죠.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 어떤 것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가도 있고, 예수님은 여러분의 시선이 잘못되어져 있을 때에 우리가 바라봐야 할 현상이 무엇인가를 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새로잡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선포하신 겁니다. 죽은 자들이 주의 음성 들을 때의 모습, 그 마지막 부활의 모습, 마지막 재림 때의 모습, 첫 번째는 듣는 자가 살아난다고 했어요. 듣는 자는 살아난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이것은 어, 듣는 자만 살아나는가? 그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부활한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부활한다. 그것은 모든 사람이 죽, 죽는다는 거죠. 부활의 전제 조건은 죽음이니까요. 모든 사람이 죽고 부활하게 될 것이야 라는 거예요. 이것은 차별이 없다는 겁니다. 죽음과 부활에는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목사님, 죽음에 대해서는 차별이 없지만 부활은 차별이 있는 거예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부활도 차별이 없어요. 부활도 차별이 없어요. 그래서 살아나다, 살아난다. 진짜 실제적으로 살아남을 의미합니다. 부활은. 그런데 모든 사람이 다 살아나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둘, 셋. 그때의 인자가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 모으리라. 주님이 재림 때에 있는 일을 말하는 거거든요. 큰 나팔을 불고 모든 열방이 다 보게, 다 듣게 한다는 겁니다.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음성을 누가 들어요? 모든 열방이 다 들어요. 다 살아나는 거예요. 또 놀라운 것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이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둘, 셋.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이게 뭐냐면요, 예수님이 죽으셨잖아요. 그리고 다시 살아났잖아요. 그런데 다시 살아날 때 예수님만 살아난 게 아니에요. 저도 이 말씀을 이제 배웠을 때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만 살아난 게 아니라 말씀에 있으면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났어요. 예수님 부활하신 날에 일반 성도들도 일반 사람도 일어났어요. 죽었는데 무덤에 넣었는데 일어났어요. 그리고서는 예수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예루살렘에 들어갔다는 거죠. 거기서 많은 사람이 보인 거예요. 엄청 공포스러운 거죠. 어, 쟤 죽었는데 예수님 부활하실 때 같이 부활해서 살았다니까요. 이걸 왜 보여줬어요? 예수님만 부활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부활할 수 있어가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부활한다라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 모든 사람이 부활해요. 고린도서 십오 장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신호탄을 올렸고 모든 사람이 부활한다는 얘기죠. 모든 사람이 부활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 부활하기에 무슨 의미가 있어요? 생각할 수 있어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에스에프 영화 좋아하세요? 에스에프 영화? 저는 에스에프 영화 되게 좋아합니다. 최근에 그, 아, 제가 방송이 나가니까 이걸 말해야 되나 말해야 되나, 이게 스포가, <laughs> 스포일 수도 있고 광고일 수도 있고 막 했었는데, 그 빅토리 호를 봤어요. 어, 어, 승, 승리호를 봤어요. 봤는데 그 영화를 보면서 느꼈던 게 에스에프 영화는 왜 항상 미래의 모습이 쳤다구지? 빈부의 격차와 계급이 다 있어요. 참 신기해요. 그 설국열차.
가장 극명하게 보여준 거죠. 그룹을 다 보여주고 있어요. 엘리시움이라는 영화 혹시 아세요? 이게 뭐냐면요, 지구가 다 멸망했어요. 근데 지구에서 길게 장대를 높은 스카이타워 같이 있어서 위에 하늘에 하나의 마치 천국 같은 곳을 만들었는데 거기는 어떤 병도 다 치유하는 기계가 있어요. 근데 이 주인공의 가족인가 누군가가 아파서 그 치유를 받아야 되는데 걔들은 자격이 안 돼. 위에 올라갈 수 있는 사람, 자격이 있는 사람만 올라갈 수 있어. 그런 내용이에요. 에스에프 영화는 항상 미래는 불평등하고 뭐 계급이 있어요. 제한된 자원을 구-, 불공평하게 사용돼야 되는 것이 있어요. 근데 그게 성서에서 말하는 미래와 정확히 일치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면 마지막 때의 모습이 이렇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점점 살기 힘들 것이고 불평등할 것이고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불평등한 상황 가운데서 공평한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물도 공기도 사실은 불공평합니다. 제가 여러분 나이 때, 중학교 때에 그 환경 오염에 대한 글을 쓰라고 했어요. 포스터 같은 글을 쓰라고 했는데 제가 한번 말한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글 쓰고서는 교무실에 붙들려가서 어, 매맞은 적이 있었어요. 그 소위 막말로 뒤지게 맞았어요. 근데 어떤 글을 썼냐면 이천 뭐 몇십 년 물 부족이라는 수소, 소설을 썼어요. <laughs> 애들 포스터 쓰고 막 할 때 저 소설을 썼거든요. 막 원고지 이백 자 원고지 막 몇백 뭐 몇, 몇십 장 분량의 소설을 썼어요. 근데 장난 반 진지한 반으로 써서 거기 등장인물들을 선생님들, 학생들 이름으로 <laughs> 썼는데 그 내용은 이렇게 물이 완전히 없는데 바닷물을 완전한 담수로 바꾸는 기술을 우리나라가 개발했고 뭐 어쩌고 하다가 그것 때문에 전쟁이 뭐 일어나고 뭐 마지막 핵폭발 일어나면서 다 멸망하는데 뭐 인류의 희망을 쏘아 올리면서 우주로 보내면서 그 영화, 그 <laughs> 에스에프 소설은 <laughs> 마무리 짓게 되는데 그 소설을 썼는데 다 돌려본 거야. 우리 반 애들이 보면 어 자기 이름 나오니까 막 보다가 옆방까지 가고 가다 가다 가다가 선생님 손에 붙들려 가고 이 김규배 이 자식이 어, 진지하게 포스터를 쓸 시간에 장난쳤다고 해서 <laughs> 만약에 그때 우리 그 교회에 있는 선생님들처럼 딱, 아, 얘 재능이 있다, 얘 재능 키워준다면 제가 아마 소설가가 됐을지도 몰라요. 다 돌려봤다니까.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서도 불공평했어요. 근데 제가 말한 게 있었잖아요. 제가 말한 거 물 부족. 그 당시에는요, 물 부족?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물을 사 먹어? 말도 안 돼. 지금 물을 사 먹는데 생수도 그 질에 따라서 차이가 있잖아요.
차이가 있어요. 정수기도요, 같은 정수기가 아니에요. 공기요? 어떤 공기청정기는 이백만 원쯤 합니다. 틀려요. 세상은 그래요. 그런데 이렇게 기술적으로 불공평한 세상이 이루어지고 암울한 시대관이 있지만 절대로 절대로 공평한 것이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수천 번 바뀌어도 절대로 공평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부활이에요. 죽음과 부활. 죽음과 부활은 공평해요. 목사님, 그게 무슨 의미가 있죠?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음 대지에서 함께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죽은 자들이 주의 음성 들을 때의 모습, 마지막 때의 모습, 모든 사람이 부활한다, 살아난다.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이 있다는 거예요. 다 살아났는데 그 안에 차별이 있었어요. 이십구 절 말씀 보니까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모두 부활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었어요. 구원과 심판이 있어요. 나오리라, 여기서 나오리라는 것은 이십구 절에 나오리라는 말은 헬라로 에크포리오라고 하는데요. 나가다, 흘러나오다 라는 뜻이 있어요. 원하면 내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 밀려나가는 거예요. 생명의 불로 흘러나가는 수밖에 없는 거야. 내가 나가기 싫은데, 정말 나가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막 밀려나가는 거예요. 생명의 부활로 나간 사람은 내가 기뻐서 나가겠죠. 근데 심판의 부활로 나온 사람은 기쁘겠어요? 하지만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결과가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 여러분, 성도 여러분, 부활은 구원과 심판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 같이 읽어볼게요. 둘, 셋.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다 심판받는다는 거죠. 끝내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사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둘, 셋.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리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자기가 심은 대로 부활한다는 거죠.
우리는 반드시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 있어요. 모두가 부활한다는 말은 모두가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거라는 거예요. 세상은 불공평하지만, 그렇게 불공평하게 이루어지고 있지만, 그것이 사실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죽음과 부활은 공평하다라는 말은 심판이 모두에게 임할 것이다. 법은 공정하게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거예요. 법이라는 것을 제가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이런 뜻이더라고요. 질서, 사회 유지를 위해 정의를 실현함을 목적으로 하는 강제력 있는 국가의 사회적 규범 또는 관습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을 하나님 나라로 봅시다. 하나님 나라의 법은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사회 유지, 하나님 나라를 유지하기 위해서 정의를 실현하는 목적에 있어서 강제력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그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사랑이시지만 죄인과 악인을 구분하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의 또 다른 성품인 정의와 어긋나게 돼요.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모두가 부합되려면 모든 이를 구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되, 균등하게 죽음과 부활을 다 주되, 그 안에 명백한 심판과 보상이 명백히 있어야 돼요. 그걸 숨겨놓으면, 제가 여러분 미션할 때 히든 미션을 하면 그것은 하나님적이진 않죠. 억울할 수 있잖아요. 몰랐어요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했어요? 그 히든 미션이 아니에요. 다 공개하셨어요. 여기서 선한 일, 악한 일이 뭘까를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 선한 일은, 하나님이 선포한 선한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 믿어라. 예수님 믿으면 구원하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 안 믿으면 어떻게 살아도 너는 심판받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악인이 있어요. 악인은 부활을 원할까요? 악인은 부활을 원할까요? 우리의 부활뿐만 아니라 악인은 사후 세계를 원할까요? 악인은 사후 세계를 원하잖아요. 죽으면 끝을 원해요. 환생도 싫고요. 다 싫어요. 다 싫어요. 악인은 죽으면 끝나는 걸 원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선포하지 않았어요. 죽음도 피할 수 없는 책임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대학생 사역을 할 때에 어떤 책을 읽었어요. 그리고 그 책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대학생 형 누나들에게 전파한 내용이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부활과 심판이 왜 있어야 하느냐라고 궁금한 애들이 있어요. 그 궁금한 애들은 대부분 잘 착하게 안 사는 애들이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공명정대함을 위해서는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후세계가 없고 다 사후세계가 없는 상태로 죽으면 끝이라면 이 세상에서 빼앗기고 약하고 연약하게 살았던 사람들은 얼마나 불행하겠어요. 그런 세상이 올바른 세상이겠어요? 그냥 단순히 예수님 하나님 다 떠나서 이 세상이 올바랐으면 좋겠다, 권선징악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봤을 때, 너희가 생각할 때 이 세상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끝나길 원한다고 생각한다면 사후세계가 있어야 되냐 없어야 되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후세계가 있어야 연약한 자들이 조금이라도 일말의 소망이 있는 사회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후세계 이후에 심판이 없어. 다 동일해. 그러면 사후세계가 있으나 마나야. 있을 이유가 뭐 있어, 그게. 그 다음에는 어떤 논제냐면 사후세계가 있는데 심판도 있어요. 근데 그 기준이 다 달라. 다신, 다종교. 생각해보세요. 그리스 로마 신화. 처녀의 신 아르테미스가 있어요. 걔는 결혼하지 마라고 주장하겠죠. 근데 결혼을 권장하는 신이 있어요. 그는 결혼을 해 라고 하겠죠. 누가 맞는 거야? 신마다 다 주장한 게 달라라. 그럼 누구 말을 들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것은 사후세계가 있고 심판이 있으나 마나예요. 그래서 유일신이 필요해요. 한 사람이 한 가지 기준으로 이 세상을 심판해야 되는 필요해요. 거기서 결정하는 거야. 유일신은 이 세계에 유일신은 딱 세 개 있어요. 세 개밖에 없어. 유대교, 이슬람교, 기독교. 세 개밖에 없어요. 그런데 유대교와 이슬람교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뭐냐면 거기는 율법으로 구원받아.
끝내 신의 선택이 아니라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불완전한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받아요. 오로지 기독교만이 기준이 하나님, 하나님의 선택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기독교의 부활과 심판이 진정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말이 되는 거예요. 합당하고 타당한 거예요. 이 세상이 권성징악으로 끝나야 된다면, 이 세상이 정의롭게 되려면 하나님의 심판의 원리가 유일한 소망이 되는 겁니다. 조금 어려운 말이었지만 잘 견뎌줘서 고마워요. 세 번째는 모든 사람이 살아나고 모든 사람이 심판, 구원과 심판을 받는데, 세 번째는 그 기준이 바로 방금 제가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보내신 이의 뜻대로 심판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심판의 기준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미 성경에 선포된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삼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둘, 셋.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왜 의롭냐? 제가 방금 설명한 것처럼 유일신의 방법으로, 또 그 방법이 인간의 어떤 노력이 아닌 오로지 하나님의 방법으로 심판되기 때문에 의롭다라는 거예요. 변하는 인간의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입맛이 아니라는 겁니다. 심판과 구원의 뜻은 이미 우리에게 선포하셨고 알게 하셨어요. 로마서 구 장 이십이, 이십삼 절 제가 읽어볼게요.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고 또한 영광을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이요? 뭐냐면 심판과 구원의 모든 것들을 알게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다 알려줬다는 겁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보면, 신명기 말씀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광야의 삶에 어떻게 우리를 인도했는지를 세세하게 알려줬다라는 내용이에요. 어떻게 어떻게 계속 우리와 소통했다는 거예요. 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에서 십 절, 십 절 말씀에 어, 가장 중요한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둘, 셋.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이건 좀 독특한 말씀인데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예언을 누군가에게, 예언자에게 주면 항상 그 예언을 봉인하라고 해요.
봉인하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냐면 그 일이 벌어지고 이 봉인을 뜯으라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알게 되는 거야. 어? 이게 옛날부터 이렇게 예언됐던 거네? 어, 맞는 거네? 야, 하나님이 정말 참된 예언을 했었구나. 그래서 입증하기 위해서 보, 누구도 건들지 못하게, 수정하지 못하게 봉인해놨다가 그 일이 딱 벌어지면 딱 뜯어라. 내가 뜯어라 때 딱 뜯으면 그게 딱 전에 기록되어 있던 거야. 어? 이게 맞는 거네? 하나님께서 역사를 다 알고 계셨던 거네? 주관하고 있던 거네? 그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예언의 말씀을 봉인하라고 돼 있거든요. 다니엘서 말씀도 봉인하라고 돼 있어요. 다니엘도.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어떻게 해요? 봉인하지 말라. 뭐냐면 때가 가까우니까. 다 알아야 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좀 짧게 끝냅니다. 부활주니까 은혜로 <laughs> 짧게 끝내는데, 부활이요, 부활절에 우리가 부활의 은혜를 깊이 묵상함에 있어서 여러분 꼭 기억할 것이 마지막 부활이에요. 때가 가까웁니다. 제가 저번 주에 말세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우린 다 말세를 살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세를 허락하시고 마지막 때를 허락하시면서 약속했던 세 가지가 바로 부활의 모습 세 가지가, 모든 사람은 부활한다. 근데 심판이 있다. 그 심판의 기준은 하나님의 뜻에 있다. 말씀으로 살아가십시오. 오직 말씀을 따라 살아, 살아야만 우리는 그 심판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예수님께서 이루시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부활에 동참하십시오. 이것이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을 살게 하는 유일한 보험이에요. 다른 것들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지 못해요. 사람들은, 사람들은 이 부활의 진리를 선포할 때 이상한 사람 취급할 수 있어요. 안 믿을 수도 있어요. 왜요? 사단은 어떻게든 이것을 안 믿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단의 가장 큰 목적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을 향한 사단의 가장 큰 목적. 어떻게든 여러분이 천국에 못 가는 거예요. 못 가게 하기 위해서 각종 베데스다를 우리에게 만들어 놨습니다. 달콤한 것들을 만들었어요. 그 베데스다 연못에서 예수님께서 참된 회복을 보여주신 다음에 선포한 내용이 바로 부활의 내용이에요. 각종의 함정을 잘 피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부활에 동참하라라는 겁니다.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정말 다행인 것은 우리 재원 공동체에서는 그 말씀이 선포되고 여러분의 신앙을 지켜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함께 부활합시다. 우리 함께 심판, 심판대 앞에서 생명에 참여하는 심판에 나갑시다. 어떤 악인들처럼 부활을 두려워하고 없었으면 좋겠어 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기다립니다. 난 부활을 기다리고 그날을 기다립니다. 고대합니다. 왜? 난 예수 믿음으로 나는 생명을 얻을 거니까. 그런 신앙생활을 영유하는 그 행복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는데요.